근데 ZD가 진짜 쓰레기가 됐다니까요. 이게 안 들어간다니까. 이거 봐요. 상호 형 이제 어떻게 하냐 진짜 이거.
ZD가 근데 ZD 괜찮은 것 같던데?
그 상호 형의 그 드라마틱한 ZD가 이제 좀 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공식조 팀도 ZD가 안 들어간다라.
봐봐, 야 이것도 안 들어가는데 이씨.
아니 패스 왜 이런.
자, 이거 봐.
확실히 드리블도 뭔가 개썩어진 것 같은데 장난 안 치고? 오히려 이번 패치가 나에게 희소식이 될 수도.
선택은 어딜까요?
이번 패치로 임유진 완전히 몰락할지도.
<laughs> 왜 사람을 갑자기. 애들 진짜 느리다. 뛰어가는데 한 세월인데? 장난 안 치고?
아, 베스트 이씨. 아, 베스트 안 막았으면 골이었는데.
알라바.
방금 파워슛 촬영하신 거예요?
예.
<laughs> 아니 파워슛은 안 된다니까.
그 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당신한테 보여줄게요. 6,000억짜리에요.
6천억이라고요?
6,000억짜리. 네.
헨릭 라르손.
그렇게 썩었어요?
파워쇼!
파워슛이다 방금.
디에고 올라!
아 이런 때 파워슛?
이게 파워슛이에요.
나쁘지 않은데?
공 잡는 라르손. 크로스 넘겼습니다. 추가골입니다.
와, 이거 파워슛이랑 헤딩이 답인가?
다시 한 골 기록입니다.
아니죠, 아니죠. 여기까지 오는 그 실력과 전개, 그리고 엄청난 장인의 그 한 땀 한 땀 아시겠죠? 아, 근데 좀 멍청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패스를 받는 벤제마 그대로.
어? 아니, 장난?
아, 디디죠 그거.
네.
와, 진짜 똥쓰레기 디디가 돼버렸네.
아니 현질에서 사기 선수 사놨더니 갑자기 다 일반 이론으로 만들어놨네 렉슨.
시간 겨우 1분이에요.
그니까 진짜 내가 어제 우질이한테 코너도너 쳐맞아 봤잖아. 진짜 말 안 된다니까 코너도.
아 이거 게임 좀 그런데 진짜. 이거 단체로 이거 건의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어? 아니 뭐야 억까잖아요.
Who is the best? Who is the best? It's Joji Best.
또 감독이 정상적인 경기.
이거예요, 이거. 아시겠죠? Who is the best? Joji Best.
파워슛 하면 선수가 줌이 된다고?
예, 아까 계속 주면 되잖아요.
뭔 소리지? 가까워지나 화면이?
달로 리턴 포그바에게
이상한 걸 만들어놨네.
와!
와!
파워쇼!
파워슛 잘해.
말레 영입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내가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저는.
네.
그게 도움이 많이 되네요.
다시 12분 지나갑니다.
아니 태클 너무 사기야.
오늘 경기 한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그냥 스페이스 누르면 다 빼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변이 일어날 가능성은 네, 좀 낮아 보입니다.
파워쇼! 쇼!
<laughs> 아니, 파워슛 좋은데?
디에고 포를란. 와, 파워슛 좆된다 이거.
아니, 더 파워슛인데요, 티뉴님?
더 FD입니다 저.
아, 더 FD.
정말 잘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FD.
방어가 성공입니다. 자, 호나우두의 선택은 자, 좋은 패스예요.
개맛없는데 이름? 아씨.
네, 찬스로 연결할 수 있어요.
아, 큰일 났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파워슛.
파워슛!
<laughs>
헨리 퍼킹 나르소! 진짜 지렸다. 이거 기회 그냥 양학용인데 양학용? 개씨 양학용.
링가드의 볼터치.
아니, 선수가
와,
경기
아니, 최가민.
여기서도 파워슛 지렸고. 와, 근데 파워슛 지리는데. 아, 이거 들어가는 뽕맛이 좆대네 이거. 유진씨 파워슛 어때요?
네?
제 파워슛
파워슛이요? 잘 때리시네요. 뚠뚠뚠뚠뚠뚠뚠 뚠뚠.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 호나우두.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안 들어가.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어때요? 빛없이 호돈 7카?
골입니다.
리턴 패스.
파워슛 한다. 파워슛 한다, 이 사람. 이 사람 유튜브 각 때문에 파워슛 할 거야.
포그바
<laughs>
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파워슛 한다! 파워슛 한다! 그냥 들이박아!
자, 데이비드 베컴.
그냥 수비 다 튀어나가. 그냥 수비 다 튀어나가.
블린트 같은 선수가 있으면 감독들 편합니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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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파워슛! <laughs>
아, 이거 화면 줄어들면은 그냥 파악하면 되네.
근데 파워슛도 이게 포를란만 들어가는 것 같아.
동료에게 전달하니까 사령관이죠.
아까 포그바로 차보니까 개쓰레기같이.
완식이 오빠 어서와.
어! 존나 느리네.
기아를 측면으로 돌려서 와이드하게 패스 연결합니다.
아, 루니 어때?
아!
자, 공간에는 기회인데요.
아니, 뭐해? 야, 파워슛 한다! 파워슛! 야, 파워슛 한다! 파워슛 한다! 아, 존나 쿵쿵거리네, 화면. 아, 개웃기네.
아, 저 스키 혼자 밖으로 나갔다니까.
연결받습니다. 데이비드 알라바.
한 번 더 때릴 수 있었는데.
크로스가 미래다.
호나우두 쪽입니다. 크로스.
그렇지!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임미꾸, 임미꾸, 임미꾸.
자, 이 장면은 다시 보시죠.
역시 크로스 메타야, 여러분.
아, 이 얼리 크로스 정말 정확했군요.
그 파워슛 자기도 <laughs> 때리려고 하지 말고 크로스나 올려요, 티뉴님.
거의 뭐 얼리 크로스에서의 득점 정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거, 좆됐다, 이거 좆됐다.
자, 이 리플레이 장면은
옵됐다, 옵됐다.
파워! 아!
아자르 1카.
에덴 아자르 한 방 있습니다.
<laughs>
호나우두인데요. 아, 기회를 맞이 때렸어요.
그렇지! 요! 캐림! 러블리, 벤제마.
자, 1대1이죠? 자, 막판에요.
네? 1대1이요?
1대1이죠? 이죠?
아니, 근데 티뉴님 저 이 팀으로도 지는 거는 진짜
아, 제가 파워슛만 때려드렸잖아.
제대로 해보세요, 그럼.
오케이.
크로스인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호나우두 들어갔어요.
그렇지! 거다! 현실적인 슛만 찾아, 유진씨. 유진님?
토니 크로스.
아, 뭐해?
예?
공 잡는 링가드.
왜요?
아니야.
마스터 디에고 포를란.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왜요? 왜 그러대요? 뭐 이길 것 같다는 혹시 그런 생각하신 거 아니죠?
아니요, 전 이길 것 같은데요?
디에고 포를란.
아, 씨발 줄 데가 없다.
엘비틀 베스트.
올라가! 제시 링가드! 파울! 퍽! 퍽!
파울. Hey, relax.
페데리코 발베르데.
No foul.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디까지 튀어나오는 거야?
발베르데 받아줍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PK.
아니 이게 왜 이게? 아니 뭘 막았잖아.
나는 몸이 약해요.
아, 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었는데요. 네, 이 상황에서 페널티킥. 글쎄요, 어느 팀이 웃을까요?
카림, 러블리, 벤지마.
아, 좋은 개인기인데요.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슛! 코너.
직감했을 텐데 키퍼는 아니었네요. 이걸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 그냥 골킥입니다.
파울 줘 제발.
두 선수를 잘 짜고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선수들 위치 선정이 좋기 때문에 패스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아, 페널티킥. 오케이.
손쉽게 막아.
오케이. <laughs> 이건 A태클 갈겨서 어쩔 수 없다.
이게 축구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이 실수는 대가가 클 수 있게 들어갑니다.
아유.
보이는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아유.
네.
어쩌다 티뉴님 임유진이랑 황베리 되셨나?
광벨이 아니라 그냥 파워슛 때리고 뭐 그러는 거죠. 재밌잖아요.
파워슛 파해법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옵트만 존나 갈기면 됩니다. 진짜로.
가 등장합니다.
똑같은데?
멈칫한 이후에 걸고 있어요. 역시 승부차기 부담감이 보통이 아니죠. 승부차기를 괜히 주춤거리다 실패했어요.
<laughs>
자신감 있게 차야죠. 너무 망설였습니다.
똑같은
들어갔어요. 살짝 머뭇거렸습니다만 성공입니다.
사람을 너무 일차원적으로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티뉴님?
살짝 주춤거렸지만 성공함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 페널티킥 침착하게 차야 합니다.
여기?
멈칫한 이후에 잘 차넣었습니다.
<laughs> 너무 못한다.
똑같은데?
들어갔어요. 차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표정이 조금은 긴장돼 보입니다.
여기.
살짝 주춤거렸지만 넣어줘야 됩니다. 이 킥을 넣지 못하면 팀은 패배합니다. 멈칫한 이후에 잘 차넣었습니다. 이 킥을 성공하면 승리입니다.
좆됐다.
엄청난 부담감 끝에 결국 맛봅니다.
누구야? 임미큐, 임미큐, 임미큐. 참고로 저희 팀 1카 4명이요. MC 크로스 1카, EBS 아자르 1카, 알라바 1카, 릴리탕 1카.
한 판 더요?
<laughs> 이미 3위 끝났는데요, 티뉴님?
5-3?
조금 유튜브에는 방금 전까지 올릴게요.
그거 이제 마음대로.
알겠어요.
예?
초대하세요.
아 진짜 파워슛 안 하고 할게요. 그럼 저 진짜 제대로 해요.
응, 안 해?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